무엇보다 두 분의 그림체는 옳다. 너무 기다렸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자, 다중언어 통역사와 글로벌 톱스타의 만남이라, 게다가 또 김선호 씨와 고윤정 씨의 만남입니다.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. 자, 그렇다면 극중에 주호진과 우리 차무희의 케미를 엿볼 수 있는 스틸들을 준비해봤거든요. 만나보시죠. 아, 너무 설레어요. 그냥 이렇게 무표정으로 있어도 재밌고, 그리고 서로 이렇게 마주보면서 세 번째, 네 번째 사진을 웃고 있는 모습도 같이 따라웃게 미소를 짓게 만드는 어, 설렘인데, 보니까 주호진, 차무희 성을 따면 주차 커플이더라고요.
네네. <laughs> 어,
네. 이제 전 세계 시청자 여러분들이 여기에 장기 주차하시면 되겠어요. 이 커플의 장기 주차.
어, 너무 좋다.
예, 무단 주차도 저희가 눈 감아 드릴 테니까. 예, 이제는 주차를 할 수밖에 없는 조합 아닙니까?
어, 네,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. 주차 커플.
아, 마음에 드세요?
장기 주차 좀 부탁드립니다.
예, 이제 장기 주차 부탁드리면서 두 분이 함께 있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설레는데, 김선호 씨, 두 인물의 첫 만남 궁금해요.
네네네. 아, 네.
예, 극 중에서 어떻게 만나게 되고 또 어떤 일들을 겪게 되는지 저에게 좀 알려주시죠.
아, 일단 각자의 어, 일로 일본에서 우연히 주호진과 차무희 씨가 만나게 되는데요. 근데 어, 차무희 그 사랑, 상처받은 차무희 씨가 어, 통역이 필요한데 급하게 또 정말 운명처럼 주호진이 그 옆에 있어서 통역을 한번 도와주게 됩니다. 그리고 어, 그렇게 그냥 평범하게 시간을 같이 보내고 안녕을 하고 그리고 또 시간이 흐른 뒤에 톱스타가 돼 있는 차무희 씨의 통역을 맡는 주호진으로 또 다시 운명적인 만남을 하고요. 그리고 나서 어, 예측할 수 없는 로맨틱 코미디가 펼쳐집니다. <laughs>
예측할 수 없는 로맨틱 코미디가 펼쳐집니다. 고윤정 씨는 그 이성적인 매력의 주호진과 예측 불가 매력의 차무희가 사실 정반대 인물이잖아요. 예, 두 사람의 사랑의 언어가 어떻게 통역되는지가 또 이 하나의 관전 포인트일 것 같은데, 두 인물의 관계성과 케미를 표현하기 위해서 좀 어떤 부분 신경 쓰셨어요?
음, 통역이라는 게 그 말 자체를 전달하는 것보다 그 뭔가 말을 전함에 있어서 이해와 소통을 좀 원활하게 하는 데 중요시, 에, 중점을 좀 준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그래서 어, 호진이와 무희도 서로의 말을 그대로 알아듣고 이해하기보다는 서로를 좀 공감하고 어, 이해하려고 하는 그런 소통에 있어서 좀 그, 그렇게 해야 좀 더 둘의 커뮤니케이션이 좀 원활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
아무래도 이 설정 자체가 직접 만나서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이 통역을 통해서, 예, 이어폰을 통해서 전달되는, 그러면서 마음이 전달되고, 어, 오해도 하고 이런 씬들이 많을 거기 때문에 그 포인트가 되게 설렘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, 선호 씨는 되려 목소리가 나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목소리 되게 신경 썼을 것 같은데요.
맞아요.
네.
생각보다 <laughs> 어, 생각보다 목소리 갈라짐에 있어서 컨디션과 예.
어, 네. 왜 저를 쳐다보죠?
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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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아니라 질문을 하- 해주셔서 <laughs> 죄송합니다.
예. 예, 예, 예. 농담이에요.
예, 어, 갈라짐과 이런 거에 좀 신경을 썼고요.
예. 그죠. 어.
네, 그리고 아무래도 또 이런 말이 좀 그래도 우리 윤정 배우님한테 죄송하지만 저는 또 통역사니까 어떤 이 박스 안에 들어가서 어, 모니터로만 통역을 하니까요. 아무래도 신경을 쓸 게 목소리여서 네, 컨디션에 굉장히, 굉장히 관리를 많이 했습니다.
뭐 프로폴리스라든지 꿀, 예, 배도라지, 예, 뭐 챙겨 드시고, 어, 고윤정 씨가 그때 밖에서 촬영을 많이 하시고, <laughs> 그렇죠?
아, 아침에 따뜻한 차와 함께 기상하고, 네.
전 발로 뛰는 역할이었죠.
<laughs> 굉장히 동적인 역할을 해주셨어요. 자, 이렇게 다르지만 서서히 서로가 스며드는 과정을 보면서 저희가 무척 설렐 것 같은데.